미주 지역 스몰 비즈니스 사장님, 요즘 세일즈가 계속 줄어들고 있나요? 아니면 경쟁사보다 더 빨리 고객을 늘리고 싶으신가요? Intellisystems의 디지털 마케팅이 사장님이 찾으시던 열쇠입니다. 아날로그 오너에겐 복잡하고 어렵게만 느껴지는 온라인 마케팅. 하지만 지금은 디지털 시대잖아요. 일반 광고나 홍보, 쿠폰 등의 힘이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똑똑한 고객 리뷰 관리, 문자 쿠폰 발송, 유튜브 광고와 소셜미디어 마케팅은 어마어마한 효과를 만들며 떠오르고 있습니다. 스몰 비즈니스 광고와 홍보도 디지털로 변환하지 않으면 그만큼 견디기 힘들어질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측합니다. 사장님의 경쟁사들도 요즘은 디지털 마케팅에 아마도 올인하고 있을 거예요. 이젠 정말 되는 비용 저렴한 디지털 마케팅으로 내 사업체의 현재와 미래를 바꿀 시간입니다. 사장님의 업종에 딱 맞는 디지털 마케팅 선택과 함께 간단히라도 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수한 고객 리뷰 늘리기, 하루 커피 한 잔 값으로도 가능한 유튜브와 소셜미디어 광고, 브랜딩은 물론 새 고객과 세일즈까지 몽땅 늘려보세요. 돈 벌어주는 웹사이트, 이커머스 사이트 제작, 구글 키워드 광고, 모바일 쿠폰 발송, 검색 엔진 최적화, 아마존 스토어 광고 관리 등 믿고 맡길 수 있는 디지털 마케팅 에이전시 Intellisystems에서 모두 해결하세요. 703-337-0123으로 지금 전화주세요.